3부 지문이 또 똑같은 우리 a 다 가짜 에이다 아지않아아 no, 여기서 보시면 시몬스 침대가 광적으로 에이다 왕을 좋아한다는 거 알겠죠? Match. 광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난지않 yes. 칼라 yes. This is it. 얘가 바로 칼라 라나베스입니다 바로 짝퉁 에이다죠 복수를 하려는 이유도 알겠죠 워타워 짝퉁아, 내가 갈게, 짝퉁아. 어? 시체? 자, 짝퉁이러 보고 보기, 보기 위해서 우리 짝퉁 칼라 라데메스를 보기 위해서 에이단 내려가 도록갑니다 어? 뭐예요? 숨쉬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안죽었어? 어? 야! 추가탄 생각해야지 어우 엠블렘 여기 있었구나 탄안 몰랐네요 엠블렘 그렇게 잘 안찾거든요 찾아도 뭐좀 찾긴 하지만 에다가 죽었다는... We've confirmed that Wong was telling the truth. There's a fully armed aircraft carrier in open water not far from your location. Satellite imaging indicates they're getting ready to fire missiles on the mainland. It's imperative that you stop them from launching even a single one. Copy that HQ. But at least now I understand them. 위해서 to the 헤어지게 되죠? 우리 진통은 못 보고. 뭐 제가 여기서 몇번 죽었으면 이제 볼수 있겠지만 대면했겠죠? 너희 새끼 잡았다 요놈하면서 칼빵 날리거나. 어우 짝퉁의이다. 달라라 데메스. <놀람> What? 또 이거 죽으면서도 you 또 듣고 있어요. 자 성형 성형 부작용 끝. 장애인 됐어요. 오이들아야

아우! 심도 그만 뱉어라 야또 성형 부작용 아 끝. 저렇게 우 겁니다. 우 아우! 어, 아름다워아아시겠죠아형을하아 저렇게 된다아거다아 계속 드립을 치지고 있지만 일모스가 어... 너무 좋아해서 월형을 너무 많이 했구나 칼라야 자 그리고 우리 칼라는 젤리가 됐어요 들구려. 네 아, 아, 속을. 아, 아우전 지능물인가? 그렇죠, 누님. <놀람> 진통의 위대함은 강력합니다. 아스 파체. 죄송합니다. 이게 뭔뜻이냐고요 나중에 알려 드릴게요. 어세싱 크리드 보시면 되거든요. 레크리에스틴바파체 She must inject herself with a powerful dose of the C virus. 똑같은 뜻입니다. 네, 블랩 여기 있고요. 올라설 아요 올라가기 이것 좀 도망가야 돼 이제. 죽세요 다이렉트로 뛰어야된다안그럼 죽어요 열어주시고 도망가야됩니다 바로 오잇 어우씨 무슨 폭수가 이렇게 많아 자 계속 가능하세요 짝퉁 오우씨영도 좋지 않 소리가 들리네요 먹히기 전에 빨리 도망가도록 하죠. 자, 북적에서 꽃 나오기 문에레릭시몬스신데 right now. Baby right now. 빨리 열어주시고, 가짜가 보이죠? 저까지 끊고 들어오기 때문에 잠깐 산이 끊긴 무슨 장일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먹더라죠 와우 뭐야 이건 크고 아름다워 오우 씨 크고 아름답다니까왜 그래? 칭찬해주는 거잖아 여기 있었네요. 후진님좀 기다려주시고, 도망가 들어갑시다. 머리가 보이죠? 꺼져! 자, 그리고 이 녀석의 약점 질소가스였습니다. 에, 화 질소죠? 원소기업 포류하는 뭔지 모르겠지만, 제껴주시고, 도망가 들어갑시다. 아이고. 정면 돌파기있문네 계속 뛰어야 됩니다. 아! 잠깐만. 아! 옵다 <laughs> 옵다. 잡아! 다 말이야. 저리가 저리가. 오. 아! 어, 그거 다얼 내가 그렇게 평화를 평화롭게 잠들라고 했는데 넌 아직도 운명을 안받으리는구 내가 얘기했잖아 레퀘에스 빠체 일단 돌리시고 자준비해주시거는 유탄 발사기 아니다 수탄 최고입니다 직방으로 날라고했는데 일단 보도록 하죠 자 여기로 탈출하 도록하겠어요 전에 수류탄 준비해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수류탄 들어주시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한막 형성 들어가신 다음에. 일단 창전해 주세요. 이긴 합니다.